안녕하세요. 철저의 소리입니다. 주식하는 여러분들 마음고생 많으시죠? 그동안 어렵게 그 먹어놨던 거 이거 다 뺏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아마 상당히 들어가지고 이 시점에서 그냥 틀어버리거나 아니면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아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사실은 유튜브 영상 좀 심하 싶어도 이거 <laughs> 아마 여러분들 고민이 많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게 저희 생각을 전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이게 에코프로가 <clears throat> 말씀이죠. 너무 많이 올랐다고 해가지고 어저께 외국인들이 그냥 쏟아붓는 걸 보셨을 겁니다. 그리고 뭐 지수 편입에도 못 집어넣고 뭐 어쩌고 저쩌고 상당히 안 좋은 이야기 많이 나옵니다. 당분간 아마 이런 패당이 생길 겁니다. 에코프로가 뭔가니까 딴 놈들 뭐 간다 해봤자 가지도 못하고 그냥 우물쭈물거리고 코스닥 전체가 그냥 와르륵 무너지는 걸 이틀 동안 양일간 무너지는 걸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제가 그 주식을 오랫동안 이렇게 면밀히 보는데요. 매일같이 그 관찰하는데 그렇게 가파르게 올랐다가 한 방에 꼬꾸라져 가지고 그냥 나가 떨어지는 경우는 세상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. 떨어지가 조금 반등 주고 또 떨어지고 반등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떨어지는 것이지 그게 외모로 그냥 왕창 깨지는 건 없다. 조금 늦어질 뿐이지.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좀, 좀 느긋하게 좀 생각해, 생각해야 됩니다. 뭐 좀 아깝긴 해도 한 일억 먹었다면 한 이천만 원 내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좀 느긋하게 생각해야 되지. 이걸 어렵게 먹은 분들은 더더욱 이게 아까울 수가 있습니다. 사실은 뺏기는 게 아까울 수 있는데 이러다가 뭐 뺏기고 난 다음에 우물쭈물하다가 더 뺏기고 장이 끝나버리면 파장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들죠. 들지. 근데 에코프로가 총대장인데 에코프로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빠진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. 뭐 딴 이유도 막 많이 옵니다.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보는 게 아니라 이 코스닥이 에코프로 그 아, 가족들이 다 끌어올리고 에코프로로 인해 가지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실자리가 왔었거든. 그냥 무지막지하게 올라갔지 않습니까? 팔십이만 원까지 시총 놓으시니까. 저는 저 생각을 말씀드린다면요. 이건 더 올라갑니다.
모든 걸 종합해 보았을 때요, 더 올라가기 위한 에너지를 만드는 것이지, 하도 뭐 개, 개인들이 이쪽에 무슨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특히 에코프로하고 그 소재주에 너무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까, 대중이 몰리다 보니까 외국인 기관들이 쏟아붓습니다. 근데 기관들 생태를 보면요, 에코프로는 사고 싶어 환장합니다. 그리고 많은 그 에코프로를 <clears throat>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모르긴 해도 제 생각인데 아마 다음 주, 다음 주 고비입니다. 다음 주 고비가 한 일주일 내지 오월 초까지를 보는데 오월 초까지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습니다. 왔다리 갔다 할 수 있는데 음, 그 안에 끝날는지 아니면 그 이후에 끝날는지 모르지만 그 가격으로 보면은 지금 오십칠만 원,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십칠만 사천 원까지 왔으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. 오십칠만 원이 깨지면 상당히 좀 <clears throat> 안 좋다 그랬지 않습니까? 오십칠만 원 깨지면 오십오만 원, 오십오만 오천 원까지도 밀립니다. 올 수 있습니다. 오십만 원 중반으로 온다. 새로운 기회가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에코프로가 먼저 올라가고 난 다음에 그 뒤따라서 포스코 그 가족들이 또 그 에코프로를, 에코프로 그 자리를 메꾸고 가지고 급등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다, 다음에 에코프로, 아니, 포스코 가족 이후에 또 제삼의 에코프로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없습니다. 대안이 없지 않습니까? 대안이 없기 때문에 다시 에코프로 애들이 뛸 겁니다. 저 예감은 그렇습니다. 저 생각은 막, 거짓말 딴 거, 딴 놈들이 뛴다? 에코프로가 뛰지 않은 한 코스닥은 갈 수가 없습니다. 갈 수 없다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솔직히 수익도 그렇습니다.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한 그 양극재하고 우리가 이차전 소재주에서 수익을 내는 것이지, 각종 유튜브에서 무슨 반도체다 바이오다 얘기했던 걸 이렇게 좋아하고 그 숫자를 많이 채워 여치를 못하기 때문에 그 뭐 몇 주서 사가지고는 거기서 수익이 큰 수익이 사실 나오기 힘듭니다. 저게도 믿음이 가고 덩치 큰 이런 게 포스코 퓨처엠이라든지 포스코 홀딩스 이런, 이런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데서 그 엘엔에프 이런 데서 수익이 그래도 큰 돈의 수익이 나오지, 웬만한 뭐 반도체하고 지금 또 바이오라든지 오늘 뭐 보니까 우크라 재건 관련주 뭐 꿈틀 하는데 이게 단발성으로 끝날 확률이 많다 보니까 왕창 뛰가기 힘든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큰 수익을 내기가 힘들다. 솔직히. 잔잔한 거지. 그건 몇십만 원, 몇백만 원. 그것 가지고는 큰 수익 내기 힘든다. 지금 오늘 보니까요. <clears throat> 에코프로가 상당히 좋고 엘엔에프 셀로닉스는 지금 당장도 너무너무 좋고 포스코 퓨처엠도 포스코 홀딩스하고 지금 상당히 좋은 자리로 또 오고 있습니다. 코스모 애들이 상당히 모양새가 너무 좋습니다. 코스모. 먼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코스모 화학이라든지 이 애들이 상당히 좋고, 지금 코, 코엔테크라고 요, 요게 상당히 음, 모양새가 갖추고 있습니다. 코엔테크. 코엔테크 여기 상당히 괜찮고, 그저께 급등하고 난 다음에 또 원위치로 돌아간 하나기술. 하나기술. 참 이렇게 보면은 이런 거 충분히 또 다시 안정화되면 급등 나오겠다. 코스모 애들하고 엘엔에프 가져가고 에코프로. 저 생각 그렇습니다. 제 생각은 요, 요런데 뭐 여러분들도 잘 면밀히 생각하셔가지고 아주 신경 써가 해야 되겠죠. 잘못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보시다시피 장이 이런 것이 한번 꼬꾸라지면은 장이 그 누구도 알 수 없고, 또 특히 이 종목에 들어가 가지고는 정말 거꾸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요. 사실 조심스럽습니다. 조심스러운데 각자가 조심스럽게 해야 되겠죠. 조심스럽게 알아서 능력과 해야 됩니다. 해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. 저는 에코프로에 집중화 시킵니다. 뭐 딴 거 뭐 크게 뭐 보지 않습니다. 제가 에코프로 이번에 이제 다음 주에, 오늘 좀 많이 담았는데 다음 주에 내려오면서 계속 담아가지고 딴 거는 뭐 거진 다 팔았으니까요. 저는 딴 종목은 거진 다 없애버립니다. 없애버리고 <clears throat> 에코프로에만 집중하십니다. 내려오면서 그냥 전다 집중합니다. 집중해가지고 엘엔에프 몰 세로에서도 있고 포스코도 한번 급등했다 바로 꺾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또 턴합니다. 턴하고 이 코스모 신소재라는 요것도 상당히 안 떨어지고 모양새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요. 요런 몇몇 가지에 내려오면서 계속적으로 집중해가지고 끝냅니다. 거기서 만일 턴하면은 하루 내지 이틀이면은 요번에 뭐 이렇게 뺏긴 돈 꼬부로 찾아내죠. 한 방에 찾아냅니다. 저는 그렇게 전략을 짜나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름의 전략을 짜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뭐 여기 좋다, 꼭 요걸 해야 된다, 이런, 이런, 이렇게 말 못하겠습니다. 못하기 때문에 제가 뭐 책임도 못 질 것이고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하셔야 되는데, 오늘 신문에도 뭐 윤석열이 가면은 배터리를, 배터리를 갖다가 미국 가면 반도체급으로 키우겠다. 그래가지고 뭐 한 이십 조를 투자한다. 뭐 이렇게도 신문에도 막 나오고 이런데, 양극재는 오 년에 양극재 한 네 배 정도 더 키우겠다. 이렇게 얘기해놓고. 근데 에코프로 상당히 좋게 봅니다, 저는. 여러분 감사합니다.